순나지기의 찰진 책 소개 순찰소입니다. 순찰소 이천십칠 년 첫 방송입니다. 지금 방송하는 날짜가 삼월 삼십일, 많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서. 순찰소에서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소개할 책은 짠짜라짠, 지옥의 실체와 하나님의 열쇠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해서 첫 번째로 짚어주는 포인트는 바로 저자입니다. 메리 캐서린 백스터. 저자를 잘 모르실 수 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쓴 책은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정말 지옥은 있습니다를 썼던 책 저자입니다. 그 책은 우리나라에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나왔고요. 원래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쓴 책입니다. 이, 이 책 또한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지만 원래는 이천십오 년도에, 즉 이십이 년 만에 쓴 책입니다. 저자와 책의 제목을 보자면 아, 그 전에 내용과 비슷하겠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책은 지옥의 실체를 알림과 동시에 하나님의 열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옥. 이 책은 어둠에 관한 이야기인과 동시에 하나님의 열쇠, 빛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설교의 특징 중에 하나는 지옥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슨 잘못을 해도 어, 그럴 수 있어. 죄를 지어도 아, 괜찮아. 다, 다 죄를 짓고 살아. 라고 설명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도닥일 뿐이지 지옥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그거는 팔, 구십 년대의 구닥다리 전도 문구야 라고 치부해버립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옥은 분명히 있다고 성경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이 왜 중요하냐? 지옥은 있다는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게 합니다. 일종의 법과 같죠. 법이 있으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않죠. 누군가를 해하고 싶지만 법이 있으니까 죄를 짓지 않죠. 지옥을 인정한다는 건, 지옥의 실체를 인정한다는 건 우리가 내 마음속에 악이 자라고 죄, 죄가 자라지만 그것을 막는 일종의 울타리와 같습니다. 이 울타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죠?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laughs> 못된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지옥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걸 막아주는 게 바로 지옥의 실체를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들이 지옥의 실체를 인정하는 탄탄한 울타리를 갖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 가진 큰 장점이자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쇠, 난 너희들이 지옥에 가지 않기 원한다. 그의 방법을 알려주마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이 책 구성에서도 첫 번째로 사탄의 속임수를 분별하라. 지옥은 있다. 그런데 난 너희들이 지옥에 가지 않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두 번째 파트에서 하나님의 열쇠와 은사를 되찾으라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 이 책에 관련된 또 하나의 장점은 크기가 괜찮다는 겁니다. 크진 않다. 이 에이포지가 있습니다. 이걸 일, 음, 문서할 때 일반적으로 쓰는 규격이죠. 이거를 접으면 딱 맞습니다. 가려지죠. 그리고 제 손으로도 많이 좀 가려, 가려집니다. 제 손이 평균적인 손은 아닐 수 있습니다. 좀 약간 두툼합니다. 그걸 이해해 주시면, 그래도, 그리고 이 페이지가 이백사십 페이지 정도밖에 안 돼서 가볍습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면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됩니다. 정리해볼까요? 짠. 지옥의 실체와 하나님의 열쇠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가 있죠? 이 책은 정말 지옥에 있었던 저자가 이십이 년 만에 쓴 신작입니다. 두 번째, 크기가 아담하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책은 어둠에 관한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빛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이 책은 뭐라고 설명하냐? 지옥은 있다. 그러니 바르게 살아라. 하지만 열쇠가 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질책과 위로가 들어가 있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은 타인에게는 전도용으로 좋고요. 자신에게는 회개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영적 각성과 또 영적 성장을 위한 좋은 디딤돌이, 디딤돌로 삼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더 알찬, 알차고 더 깔끔한 방송으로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